자, 여기가 대부분 준공업지로 되어 있는 건 여러분 아시죠? 대부분 파란색 준공업 지역으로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여기 그러면은 구로라든가 가산 어떻게 됐습니까? 다 개발 완료됐어요. 그죠? 그럼 서울시 전체로 보더라도 이제 남은 곳이 거의 없죠? 자, 창동 쪽 일부 있고요. 여기도 다 산업뉴타운으로 지금 개발되고 있죠. 성수동 쪽. 예, 그 다음 없어요. 남은 게. 근데 가장 많은 거는 어디예요? 이쪽이에요. 영등포구가 서울시 전체 준공업지의 35%를 담당을 합니다. 25개 구 중에 1개가 서울시 전체의 3분의 1 이상의 준공업지를 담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70년대 우리 준공업 육성 정책 썼을 때 이쪽을 위주로 이쪽을 이제 개발을 했던 거죠. 강남이 왜 영동 지역이라고 얘기하시는지 아시죠? 그쵸. 영등포의 동쪽, 영등포의 동쪽이기 때문에 강남이에요. 옛날에 그 위상을 알 수 있겠죠? 1970년대엔 그렇게 개발했으나 지금 우리가 준공업 육성 정책을 쓰는 나라는 아니잖아요. 뭐 제조업이 이제 강세이긴 하지만, 그죠? 금융업이라든가 아니면은 또 하이테크 산업으로 가는 거잖아요. 언제 제조 얘기 찍고 있어. 로봇이 다 하지, 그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서울에서 하는 게 아니라 외곽으로 밀어내서 얼마든지 할 수 있고 유통도 발달했기 때문에 여기는 부족한 어떤 그 서울 시민의 산업 공간이라 산업 그 문화 일자리라든가 예전에 주거 공간으로 만들겠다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영등포의 목적은 도심 자체가 개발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의도가 어쨌든 최고 중심지이기 때문에 영등포 내에서는 여기에 배후 주거지를 만들겠다는 복안을 갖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준공업지가 워낙에 많으니 이 준공업 지역을 어떻게 개발할까에 대한 끊임없는 논의가 되고 있는 곳이에요. 그래서 어느 지역이든 여러분 가보시게 되면은 어떤 개발 호재가 없는 지역은 없습니다. 쥐어 짜내면 다 있어요. 쥐어 짜내면. 근데 그거에 대한 어느 정도의 부동산에 끼칠 영향 같은 걸 여러분이 잘 고려를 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네. 근데 제가 들어보면은 좀 어이없는 호재들도 많은데 그런 것들은 좀 지양하실 필요가 있겠죠. 자, 어쨌든 그렇습니다. 영등포구라는 것은 지역적인 어떤 가치도 제가 볼 땐 뛰어나죠. 예. 그리고 여의도라는 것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지역보다 훨씬 더 가격이 상승할 여력이 크다라는 거예요. 여기 막 20억씩 가고 있는데, 예? 여기 5억이겠습니까? 설마? 그죠? 난 10억도 이해가 안 가는 거야. 그죠? 바로 다리 하나 건너면 돼. 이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제가 예전에 동작동 설명드릴 때 동작동 설명드릴 때 여기가 굉장히 올라갈 거라고 했어요. 한 2년 전부터 얘기했었던 것 같아요. 여기를 왜 올라갈 거라고 했었냐면, 근데 여기를 사시는 분들이나 몇몇 전문가들은 되게 싫어했거든요. 근데 여기를 사셨던 분들 싫어하는 게 여기 가보시게 되면요, 진짜 동네는 안 좋습니다. 주거환경이 너무 떨어져요. 막 언덕이고 그냥 산에다가 산 달동네지 한마디로. 그런 형태였거든요. 근데 저희가 올라간다고 판단했던 이유는 다른 건 아니고 그냥 이게 강남의 옆에 있기 때문에 그럴 것이다라고 판단했었어요. 왜냐면 강남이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는데 근거리에 있는 이 동네가 안 올릴 리는 없다라고 판단한 거죠. 진짜 많이 올라갔죠. 요즘에. 30평대 아파트 15억 넘잖아요. 새 아파트, 그죠? 15억, 16억 해요. 아파트가. 되게 비싸잖아요. 이거 솔직히 15억, 16억 누가 예상했겠습니까? 이 최근에 아파트, 이번에 입주한 아파트가 이름이 아크로 리버하임, 그죠? 요거 한번 볼까요? 리버하임 같은 경우가 16억 8천 정도 하죠. 그죠? 15억 5천, 15억 5천. 59제곱이 13억 정도 하고요. 그죠? 그래서 지금 가격대가 엄청나게 높아져 있는 상태라고요. 이 동네도. 조금 빠진 게 이 정도야, 빠진 게. 그래도 마찬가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얘는 지금 개발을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아시죠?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그리고 여기 여의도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이 상업지죠. 대부분이 상업지이기 때문에 주거 공간이 굉장히 모자릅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얘네 만약에 재건축하게 되면은 몇 층 정도로 지을까요? 몇 층으로 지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 50층?
아니, 서울 아파트는 50층이지만 다른 건 35층 아닌가요?
아니에요. 여기는 35층 제한이 없죠. 이 지역은 중심 상업지역이기 때문에. 상업적 가치를 갖고 있는 지역이기 때문에. 잠실도 그런 용도로 해서 일부 풀어준 거고. 여기는 제가 볼 때는 한 70층까지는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 70층까지 풀어줘도 모자르지, 집이. 모자르죠. 엄청나게 지금 상업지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를 어쩔 수 없이 여의도에 있는 수요를 여의도 내에서 다 커버를 못 칩니다. 아무리 높여줘도. 그래서 이 주변 일대로까지 가는 거예요. 주변 일대로까지 여의도의 배후 주거지로서 역할을 책임져주게 되는 겁니다.